1월 13일 여자 배구 인삼공사 대 GS칼텍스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인삼 대 원정팀 GS와의 맞대결, 두 팀 다 동기부여가 확실한 경기. 인삼 같은 경우 지금 팀 분위기 너무나도 좋지 않습니다. 주전 세터인 염장군이 손가락 부상으로 인해서 전의를 이탈하는 바람에 팀 분위기 또한 같이 저 세상으로 떠나가고 있습니다. 반면 원정팀 GS 무엇보다 2위 자리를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인삼을 잡아야 되는 부분. 지금 리그 3위를 달리고 있지만 GS 현재 3위라는 성적이 조금 어색할 뿐입니다. 인삼은 현질까지 했지만 이소영을 제대로 못 활용하고 있고, GS 같은 경우 페퍼를 때려잡으며 팀 분위기 쭉쭉 상승세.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동기부여가 확실합니다. 봄 빼고 가고 싶은 인삼 대 2위 올라가고 싶은 GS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팀 선수층 한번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인삼. 자, 무엇보다 하효림 세타가 뭔가 안 되고 있어요. 분발해야 됩니다. 볼 올려주는 게 조금 사뭇 어색한 상황, 제대로 올라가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선우라든가 알레나 선수 굉장히 분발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선우 선수 같은 경우 아직까지 경험은 많지 않지만 팀의 공격 미래 자원으로서 충분한 역할을 해줬다. 하지만 아쉬운 대목이 이소영 선수가 좀 폭발해야 됩니다. 수비하려고 현질에서 데리고 온 거 아닙니다. 이소영 선수 GS에 있을 때, 자, 친정팀에 있을 때만큼 좋은 활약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고, 한송이라든가 박은진 센터, 자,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잘 잡아줘야 됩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하효림이 먼저 정신을 차려야 되고 나머지 선수들 본인에게 올라온 볼 집중해서 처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 옐레나 선수 나쁘지 않습니다. 팀 내 최고 득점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자, 분위기 한번 바꿔봐야 되는 상황. 과연 인삼 이번 봄 빼고 가기 위해서는 GS 때려잡아야 된다. 어떻게 해서든 때려잡아야 된다. 자, 반면 원정팀 GS 페퍼를 잡으며 팀 분위기 쇄신에 성공했습니다. 자, 이원정 세터와 지금 이원정 세터가 볼을 올려주고 있긴 하지만 뭔가 사뭇 좀 어색합니다. 이원정 세터 또한. 자, 유서연이라든가 강소희 선수가 살아나면서 맹폭을 가하고 있고, 모마 선수 뭐 할 말이 필요 없죠. 모마 선수 흑누나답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흑진주예요. 여기에 문명아라든가 권민지까지 고루고루 활약해주고 있고 리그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인삼을 잡기 위해서는 승점 3점이 절실한 상황. 지금 격차가 별로 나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GS가 인삼을 잡으며 자, 승점을 보태서 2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인삼이 되어 위 본인보다 상위권에 있는 팀을 잡아야지 순위권 상승할 수 있을 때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팀 다 한치의 물러섬이 없는 경기가 예상이 되는 부분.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인삼은 지금 세터의 볼이 제대로 올라오지 못하면서 흥국에게 일격을 맞았어요. 캠벨의 공격 또한 제대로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박 기자 강조하는 거, 선수비 공격, 본인들의 공격 성공률 또한 올리지 못하면서 공격 성공률 36대 38로 흥국에게 잡혔다. 무엇보다 인삼은 공격적인 서브를 좀 가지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서브 왜 안정적으로 수비가 되는 팀이라면 서브도 좀 안정적으로 넣고 수비 한번 해서 득점으로 이어가자, 뭐 이런 생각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지만 지금 인삼 같은 경우에는 전혀 수비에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특히나 지난 경기 흥국에게 패배를 했다는 거 정말 머리 아픈 상황이에요, 이거는. 자, 공격 범실 또한 많이 일어났고 공격 차단 또한 많이 일어났습니다. 과연 이번 인삼이 GSY 경기 힘든 경기입니다. 왜? 본인보다 순위도 높고 지금 뭐 수비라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다 잘 이루어지는 겁니다. 팀 두 팀의 분위기 또한 완전 다른 상황. 그렇게 인삼 선수들 어금니 꽉 깨물고 해야 돼요. 염장군이 없다고 하더라도 뭔가 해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는데 본인들이 그 자리를 메꿔줘야 되는 겁니다. 사랑으로 감싸줘야 돼요. 자, 반면 원정팀 GS 페퍼를 상대로 해서 프로 배구가 뭔지 또 한번 가르쳐줬습니다. 셧아웃으로 빠르게 승리 갖고 가며 체력적인 부담까지도 아꼈습니다. 공격 성공률에서 48대 34 어마무시한 차이를 또 한번 보여줬어요. 14% 차이입니다. 이거는 뭐 상대보다 확실하게 월등하게 기량으로서 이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서브에이스 5방 맹폭을 가하고 상대 공격 또한 깔끔하게 차단해줬습니다. 득점에 75대 53이라는 격차를 보여주며 GS 깔아앉은 분위기를 다시 한번 끌어올렸다. 2위를 가기 위해서는 GS 또한 양보 없이 상대의 코트에 공을 내리 꼽아야 되는 상황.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누가 먼저 기선제압 1세트를 가지고 올 것인가? 박 기자의 분석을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인삼의 키 플레이어 하효림 선수와 이선우 선수를 뽑아봤고, 이선우 같은 경우에는 인삼의 미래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20득점 올려주면서 서브에이스 한방, 블로킹 1개, 범실 3개 깔끔한 활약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하효림의 볼이 좀 제대로 올라오지 못했어요. 그렇게 팀은 흥국에게 잡혔고 옐레나 선수 24득점 팀 내 최고 득점 올려줬고 이소영, 한송이, 박은진 고른 득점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캠벨을 막지 못했다는 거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고 봄 빼고 가기 위해서는 뭔가 유기적으로 탄력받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염장군이 빠져있다고 해가지고 경기 안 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나 하효림 세터 염장군, 염선배 없다고 해가지고 안 할 수는 없어요. 본인이 유일한 세터라고 생각하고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에 정호영이라든가 박혜민까지 뒤를 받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에 이번 GS 기름집과의 대결 한치의 양보가 없습니다. 야, 이소영 선수까지 고르게 좀 더 해줄 필요가 있는 부분을 참고해서 과연 인삼이 안방에서만큼은 이야, GS 한번 잡았다, 우리도 분위기 쇄신 한번 했다, 이 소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반면 원정팀 기름, 자, 도로를 추격하기 위해서는 승점을 쌓아갈 필요가 있다. 지금 승점 한 6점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데 이대로 3위로 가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지금 한번 잡고 승리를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GS가 또 디펜딩 챔피언 아니겠습니까? 작년만큼 뜨거운 활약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모마 선수 22득점 올려주고 여기에 강소희, 유서연, 문명화까지 고르게 득점에 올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원센터로 공격에 힘을 주어서 지금 밀어붙이는 스타일의 배구를 하고 있는 GS, 특히나 이원정 세터와 안혜진 세터가 고르게 돌아가면서 티키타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 분위기 나쁘지 않기에 더욱더 이번 대결 원정끼리긴 하나 인삼 한번 때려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지금 박 기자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모마 선수가 흥분만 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22득점에 범실 7개, 이거는 조금 많습니다. 모마 선수 본인도 알 거라고 생각이 들며 팀 분위기 짜임새 있는 배구가 이어지고 있기에 박 기자 더 이상 잔소리하지 않겠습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인삼이 때려잡으며 팀 분위기 올리면서 우리도 봄 빼고 한번 갈래를 외칠 것인가, 아니면 기름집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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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지 마, 우리가 정관장 한 개 들이키고 2위까지 한번 가볼게, 이렇게 말을 할 것인가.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GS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주전 세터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분명히 크다. 염장군이 부상으로 코트를 떠난 상황, 팀 분위기 한순간에 나락으로 간 인삼입니다. 자, 흥국에게 패배한 인삼이에요. 이원정, 안혜진이 다양하게 볼 배분을 할 수 있고 세터가 두 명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 명이 흔들흔들하면 한 명이 들어가고 티키타카가 된다는 거예요. 국내 공격 자원의 무게감 또한 기름이 좋습니다. 순위 싸움 가자 소리 한번 지르며 GS에게 한 표를 줬고, 우리는 뭐다? 핸디 연어바까지 깔끔하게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기자 지난 경기 배구 분석 적중했다. 너희들 알고 있니? 확실하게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기자의 핸디 연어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